사람들이 그러는 거야. 왜 자꾸 예쁜 얼굴을 망치냐.
미친놈이다.
나도 알아, 나 이쁜 거. 왜 난 안 돼? 근데 오빠 뛸 때도 보통 이렇게 뛰잖아. 오빠 이렇게 뛸 것 같아.
아, 그거는 그거는 강호동 씨고.
<laughs>
<laughs> 삼, 이, 일.
어, 왜 신경 쓰는 거야?
아,
<laughs> 어?
아 어, 어딜 보고 얘기해야 되지? 우리는 우리를 보고 얘기해야 되지.
어, 당연하지.
<laughs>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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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
아, 미치겠어.
소개도 없이 그냥 먹자. 우리는 그렇지.
소개를 왜 해?
어, 먹자, 먹자.
자연스럽게 우리 먹는, 먹으면서 하는 거 아니에요?
아, 맞지, 맞지.
근데 뭐야 이거는? 이거 이 뭔지 알아요?
이거 참치회.
아, 다?
어, 다 참치야. 참치 종류 모듬 같은 거 있잖아.
우와.
모듬 세트인데. 아, 야, 초장, 우리 초장 좀 가져봐.
나 먼저. <laughs> 개 많아.
우리가 거의 한 몇 주 만에 만났지? 한 달 정도 됐잖아. 한 달 만에 만난 거야.
한 달 됐지.
어, 그치. 근데 우리가 이번에 이제 만나면서 앞으로 이제 우리가 유튜브도 같이 하잖아.
응.
하는 것도 많고 하니까 우리의 좀 계획을 좀 말하는 그런 좀 이야기를 좀 했으면 좋겠어. 어때?
아, 좋아요.
뭐라고?
좋아요.
<laughs> 아, 그래.
아, 나 근데 어이가 없는 게 내가 오빠 도와주는 유튜브는 잘 되는데 왜 난 안 돼?
음. 아, 그게 음.
근데 근데 오빠 중요한 건 내가 도와주는 사람은 다 잘 돼. 그러니까 내가 도와주는 사람은 다 잘 돼.
아, 아, 그러니까 서포트를 해줬던 사람들은 다 잘 됐다.
어어어어.
정작 내가 안 됐다.
어. 어.
<laughs> 감독님 웃으시는데?
아니 그래서 <laughs> 감독님.
<laughs> 어. <laughs> 우리가 사실 다른 쪽에서만 이제 막 라이브로 아마 했었던 걸 편집을 갖다 했었잖아.
<laughs> 응,
이건 지금 라이브도 아니고 진짜 우리는 영상이야. 이제 차분한 영상.
응. 응.
그러니까 나도 편해 이제는.
근데 막말로다가 어, 내가 지금 방송하고 이 이렇게 막 이거 안 나가잖아.
그래서 그치.
편집해줄 거잖아. 해줄 거잖아. 해줄 거잖아. 아니에요? 컷. <laughs> 어, 제발 컷.
아, 계획은 이제 얼평 이런 것도 내가 많이 했었어. 근데 얼평 이런 건 이제 좀 줄이고 막, 막 아직 나올 것도 있기야 있는데 좀 난 이런 게 솔직히 더 좋아요.
응, 응. 어, 줄인다고? 어.
일상적인 이런 모습을 좀 보여주면서 노래 같은 거 커버는 월간식으로 해볼까 싶어.
음.
월간식, 그러니까 한 달에 한 번씩.
음.
그 있잖아, 자꾸 들으면 목소리도 질리고 해 되게.
응, 응, 맞아.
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좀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좀 이제 보여주는 그런 컨셉으로.
음.
음, 그런 컨셉으로 했으면 좋겠어.
괜찮은데?
어, 너의 내 계획은?
일단은 너무 라이브 방송 위주로 영상을 올려가지고 사람들이 그러는 거야. 왜 자꾸 예쁜 얼굴을 망치냐.
미친놈이다.
나도 알아, 나 이쁜 거.
아, 어, 갑자기 어, 어.
<laughs> 어, 나도 나 이쁜 거 안다고.
음.
근데 응?
컷! <laughs> 아니, 아니, 어, 맞아, 맞아.
왜? <laughs> 어. 오빠가 옛날보다 유튜브를 더 열심히 하는 것 같아.
응. 아, 그래?
응. 보통은 라이브 방송에서 하는 영상을 많이 가져왔잖아.
맞지, 나도 그렇지.
근데 요번에 보니까 유튜브용으로 따로 이렇게 찍는 날이 더 많아진 것 같아.
응. 그치.
응.
유튜브용으로 찍어야 더 잘 된다는 걸 좀 느꼈어. 이번에 우리가 뮤직비디오 같이 했었잖아. 그때 내가 영상을 다섯 개를 풀었어. 총 어떻게 세분화 시켜가지고 다섯 개 총 조회수가 얼마 전까지 십만이었는데 지금 이제 십일만이 넘었어.
음.
총 조회수가.
오, 잘 됐다.
진짜. 그러니까 구독자도 엄청 상승하고 엄청 저기 한 거야. 그러니까 아, 나는 이거다. <laughs> 이 생각 좀 한 거야. 어, 근데 너도 해보면 그 나중에 어, 그래 그래.
음. 그러니까 본인의 길을 찾았구나.
어, 어, 그렇지.
내가 어디로 가야 할지.
야, 너무 라이브적인 것만 하지 말고.
그냥 어디 있든지 그냥 좀 새로운 사람들 유입시키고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.
응, 응. 맞아.
다 열심히 해야 되는 것 같아.
맞아.
라이브 방송, 유튜브, 인스타, 에스엔에스 다.
그러니까 다 열심히 해야 돼. 하나만 해서는 좀 힘들 것 같아, 진짜.
뭐든 해보고 어 여기서 내가 먹힌다 싶은데 거기에 살짝 좀 더 비중 두고.
그렇지, 그렇지. 아무튼 그렇게 해서 음악 이런 것도 월간 정도로 한 번씩 정도 해주고 브이로그는 이런 것처럼 이제 너랑 같이 좀 하고 싶어. 그래서 어, 왜? <laughs> 아니 아니 그냥 이런 식으로 넌
그 피디님 이거 그냥 얹혀가겠다 이 말 아니에요?
아, 아니 아니 아니.
<laughs> 내가 궁금한 건 약간 시청자가 궁금한 시점일 것 같아.
어,
내가 궁금한 게.
응,
그 한 달에 한 번씩 노래를 낸다 했잖아 대충.
응.
근데 노래를 정하는 그 뭐가 그 지정하는 이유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.
그게 어 그거는 그러니까 내가 그냥 딱 요즘에 들었을 때 꽂힌 거 그냥 갑자기 들었을 때 되게 막 꽂히는 노래가 있어.
응. 아,
알, 알잖아. 누구나 다 이렇게 있잖아. 꽂히는 노래 그런 가사를 좀 해볼까 싶어서 이번에는 미리 내가 이제 언급을 해주는데 더원의 사랑아 해보고 싶어.
음.
꽂혔어. 사랑아 그리운 내 사랑아.
그리운 내 사랑. 그럼 나는 소양의 사랑아. 사랑아.
<laughs> 한 달에 한 번이니까 그럼 그때 동안 못 보는 거야.
제발 컷.
그것도 아니고 지금처럼 이제 브이로그식으로 뭘 하는 걸 보여주고 너도 이제 취미가 있잖아.
음, 음.
예를 들어 볼링이면 볼링도 있고.
난 딱 말해도 돼 솔직히?
음, 음,
나 진짜 솔직히? 나 공부하는 거 빼고 다 잘해. 아니 진짜 나 뭐 나 너무 잘해. 막 진짜 축구, 농구 다 잘해. 근데 내가 봤을 때 오빠는 운동 존나 못할 것 같아.
음. 어, 운동 좋나? 몸치야. 내가 몸치면 보통 운동 원래 못해.
그 오빠 뛸 때도 보통 이렇게 뛰잖아. 오빠 이렇게 뛸 것 같아.
아, 그거는 그거는 강호동 씨고.
<laughs>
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야.
약간 이렇게. 어.
컷! 신선한 맛 있고 되게 무슨 맛이면 뭐라고 얘기해 이거를?
음.
쫄깃쫄깃하고 신선하다, fresh 뭐 이 정도 수준인데 참치는 뭐라 설명 못해.
비싼 맛이다.
<laughs> 그치?
비싼 이유가 있어.
음, 음.
굳이 비유를 한다면 솜사탕에 물에 들어가면 싹 녹잖아요?
아, 그건 아니다. <laughs> 그건 아니다.
난, 난 그래. 난 그래. 굳이 비유하자면.
너무 솜사 너무 아 고등어.
왜 오빠가 굳이 비유해봐 그러면.
미친놈이다.
아, 아 고등어 그 살만 먹는 느낌.
뭐야.
그래서 좀 부드러워.
어?
지금 고등어 지금 고등어랑 지금 참치랑 비교하는 거야?
뭐, 아니 뭐 그 살만 먹는 느낌 있잖아. 고등어 살만 먹는 느낌.
음.
짭조름한.
아니지. 피디님 말이 된다 생각해. 고등어랑 지금 참치랑 이게.
고등어 요즘 입맛을 모르겠다. 안 먹어봤어.
나 안 되겠다. 오빠 그냥 고등어 고등어나 먹어. 이거 다 내가 먹을게.
<laughs> 아니, 아니, 고등어 아니야.
어, 아 이거 먹어 이거 이거.
음, 맛있게 먹어, 맛있게.
음.
물어 말하고 싶은 게 있어.
뭘?
이제 협찬주 광고주님한테 보고 있으신 분 있으시면 약간 장소 협찬 좀 많이 주시면 어, 야외 뭐 베이스 캠프라든가 뭐 이런 거 또는 이제 저희가 이제 너도 아까 뭐 준비한다 했었지.
어. 아, 아 커버 댄스나 커버 노래? 뭐 이런 거?
그래, 이런 것 쪽으로 뭐 스튜디오도 괜찮고 어 스튜디오 어 너도 음
장소 장소 협찬 받고 우리도 득 되고 이제 거기도 홍보되면은 또 윈윈이니까 좋지.
그치 그치 꼭 광고가 아니어도 이제 스튜디오나 우리가 사용할 수 있잖아.
음.
그러니까 협찬 좀 부탁드리고 여자가 한번 얘기를 해봐.
여자 얘기하는 남자 얘기랑.
<laughs> 아 광고를 아, 내가 여태까지 받았던 광고 중에 협찬자 다 남자였어.
아, 아 그래 약간 약간
<laughs> 음, 어.
오빠.
때려 죽여라.
그리고 특히 저는 또 춤을 추니까 또 장소도 넓은 스튜디오도 필요하고 실외 뭐 그냥 공원이나 어 진짜 실내 실외 난 진짜 뭐든 감사해요.
음. 음. 그치. 실내도 좋아요. 어, 다 좋아. 어.
진짜 오빠 보고 있어요? <laughs> 언제든 연락만 주세요 진짜.
<laughs> 어.
아 제가 연락 드릴까요? <laughs> 방송 없이도 한 번 두 번 만난 적은 있잖아.
때려 죽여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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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우리가 그때 항상 그 말 하잖아. 아 이거를 방송 찍었어야 되는데 그 말 하잖아.
아하, 맞아, 맞아.
근데 오늘 찍어서 좋아.
음.
음, 나 왜냐면 난 사실 나 방송할 때나 안 할 때나 난 사실 똑같거든.
뭐가 똑같아? 아, 아 말하는 게?
내 내가 하는 게. 어어.
어, 항상.
그래서 나는 진짜 씻는 거 빼고 이십사 시간 다 틀면 난 <laughs> 좋을 것 같아. 아 진짜로.
어, 그 정도야?
미친놈이다.
어, 그 정도로. 나 방송하려고 태어난 년이야. 아 진짜.
<laughs> 어, 어, 어,
난 주변 사람들이 항상 그러더라고.
어.
야 달라야, 너는 말 잘하는데 왜 잘 안 되냐고. 하지만 잘 되기 위해 제가 더 노력할 거예요. 유튜브 영상 많이 올리고 할 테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
음.
네, 지금까지 달라였습니다.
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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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한 번만. <laughs> 어, 그래. 아, 나 너하고만 끝내는 줄 알았어. 자, 내 타임 이제.
어, 어 넘겨줘.
어, 너무 잘해가지고 나 이대로 끝나면 안 될 것 같아.
<laughs>
어, 아, 나도 뭐 열심히 뭐 아까 말했던 것처럼 뭐 월에 커버를 하고 뭐든 다 최선을 다해서 유튜브에 진심을 담아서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좀 잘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, 달라랑 이제 케미가 잘 맞았기 때문에 달라랑도 여러 가지 이런 이제 하면 이런 콘텐츠를 하면 정말 잘 나올 것 같아서
컷! 비제이 휘온 그리고 달라는달라 구독 알람 설정 부탁합니다.
좋아요 댓글까지 잘 부탁드릴게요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
안녕.